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통령입니다. 드디어 이 논란의 리쉬안하오가 아주 오래간만에 거의 뭐 한 달 이상 만에 오래간만에 이제 대국실에 나타났는데, 이게 이제 이름을 봤더니 이 대국의 명칭이 뭐냐면은 충칭과 항저우의 갑조리그 전에 조류전, 그러니까 사실상 비공식 대국 같아요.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이 리쉬안하오가 속해 있는 팀이 충칭팀입니다. 충칭. 양딩신하고 리쉬안하오가 같은 팀이고, 이 리친청이라는 기사는 수보올 항저우 소속인데, 그 수보올 항저우에는 우리나라의 신진서 9단, 그리고 시에커, 렌샤오 이런 기사들이 같은 팀이에요. 아무튼 방금 전에 이제 대국이 끝났는데 오래간만에 등판한 리쉬안하오의 100번 바둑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덤은 7집 반이고요. 제한 시간은 각자 2시간입니다. 초반은 평범했고, 뭐 여기까지는 누구나 흔히들 둘 수 있는 우변을 좀 묘하게 벌렸는데 늘 수도 있죠. 늘면 아마도 이제 백이 갈라치는 수를 선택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도 많이들 두더라고요. 저는 우변을 뒀기 때문에 백도 단수를 치고 우상기를 늘어서 일단 실리를 확보를 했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변 2선 뛰어 들어가는 것도 남아 있어서 모양은 흑이 꽤 넓지만 백도 충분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상변의 날일자는 뭐 예를 들어서 좌변 두 칸 벌리는 것도 대단히 좋은 자리인데, 그 자리를 쭉 밀면은 상변의 폭도 좋아지고, 또 이 우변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진행이 됐다 치더라도 우변은 이제 백이 언제든지 2선 뛰는 게 뒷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대수롭지가 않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흑은 우상기 날일자를 했고, 백은 이제 바짝 다가서서 치고 나오니까 다시 붙여서, 여기서 이제 세 칸이 재밌는 수인데, 이제 한 칸을 뛰어도 흑이 이제 날일자 자세가 좋거든요. 실전처럼 백이 세 칸을 둬도 흑이 잡으려면은 뭐 그냥 막아야 되는데, 나중에 이렇게 입구자면 넘어가는 게 남아 있어요. 사실상 한 칸 뛴 것하고 두 칸 뛴 것은 거의 얼추 비슷한 맥락인 거로 보입니다. 치고 늘어서 정리를 했는데, 이 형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백이 또 뭐 아주 이상하진 않지만 백이 덤이 7집 반이라 조금 편안한 국면이다라는 얘기고요. 좌하기는 이제 어차피 이제 좌변의 백이 튼튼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는 것이 나쁘지 않다라고 본 거예요. 좌변을 침투해서 이게 지금 씹었을 때 이은 것이 약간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거의 뭐 첫 번째 완착 같은데 그래도 여기는 이제 우변을 좀 단단하게 는다던가 해서 또는 뭐 다른 방법으로 좀 지키는 게 좋았다라는 얘기고, 그걸 이었다는 것은 이제 백이 언제든지 호구치고 젖혀 있는 게 이제 백의 권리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친청의 생각은 호구쳐서 젖히는 거 당하는 정도는 별 문제가 없다라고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바둑 상황을 나쁘다라고 평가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실전의 이 진행이 인공지능은 그래도 백이 쏠쏠하게 잘 흑의 진영을 파헤쳤고 또 하변을 먼저 삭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이제부터는 백이 좀 편안한 국면이 됐다라는 얘기고요. 그걸 또 밑으로 길 수는 없죠. 밑으로 기는 것은 더욱더 쉽게 타개가 되니까 목자하고, 막히는 게 거의 맛보기라 이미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흑이 조금은 답답해졌죠. 불편해졌죠. 이게 그렇게 뭐 아주 특별한 기술을 쓴 것 같진 않지만 현재까지의 진행은 백이 약간이라도 편안하다라는 거예요. 여기 붙였을 때가 보통의 감각으로는 그냥 요 자리를 두는 게 보통 일반적 감각이거든요. 그러면 아마 흑도 이제 단수를 친다던가 해서 다음에 넘어가면은 찌르고 찌르는 걸 전부 이제 권리로 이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나중에 끝내기를 할 때. 근데 이 먼저 한 칸 뛴 게 괜찮은 수인 게 흑이 우하귀를 그냥 정리를 하면은 이제는 아예 그냥 뚫어서 집을 낼 수가 있으니까 그만큼 이득이란 얘기예요. 요 뛴 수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흑이 우변 두면은 두 점 잡고 요것을 이제 차단하면은 젖히고 하나 넘어가는 게 선수고 젖혀 이으면 선수로 살아있는 형태예요. 이제는 손을 빼더라도 선수로 살아있는 형태입니다. 이으면 살아있는 형태예요. 또 여기까지만 교환하고 손을 뺐는데 이게 지금 중앙 쪽, 상중앙 쪽이 약간 좋아지기는 했지만 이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서 여전히 아직까지도 백이 꽤 괜찮은 흐름이고요. 여기서 이제 붙였을 때 호구를 쳤는데 이게 이제 거의 뭐 첫 번째 실수 같아요. 이 귀를 요렇게 단수를 치면은 따내더라도 단수 치고 이을 때 다 받아둬서 좌하귀를 잡을 수 있거든요. 물론 이제 한 점 잡히는 거 잡는 것도 대단히 큰데 요것은 이제 또 선수로 끝내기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뒀더라면 훨씬 더 실전보다는 편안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좌하귀가 크다라는 얘기죠.
받아줬기 때문에 백이 약간 우세한 정도가 됐고 아마 좌하귀를 잡아서 해소를 했더라면 차이는 꽤 많이 벌어졌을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하변을 침투한 것은 그냥은 안 잡힌다라는 거거든요. 백이 이제 만약에 여유 있게 이겼다라고 한다면 이렇게까지 들어갈 이유가 없는데 그만한 여유가 없기 때문에 침투를 해서 붙인다던가 해서 여기서 뭔가 그냥은 잡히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죠. 패맛도 있고 해서. 흑도 이제 결국은 뒤로 돌아갔는데 패로 버티니까 그냥은 못 잡는 형태가 됐어요. 뒤로 후퇴를 하고 빵단에서 넘어가서는 여전히 백이 이제 미세하게나마 약간이나마 우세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많이 우세하진 않습니다. 차이는 아니에요. 좌하귀를 살기는 흑은 살았고 백은 이제 두 점을 빵단에서 집으로 제법 이득을 받고요. 중앙을 삭감을 해서는 약간 재밌다는 건데 젖힌 게 이제 조금 실수였다는 거죠. 젖힌 것으로는 먼저 들여다보고 이을 때 늘어서 두는 것이 이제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최선이었다라는 거고, 이렇게 돼도 백이 여전히 미세하게는 앞서 있는데 아직은 이제 하변에 패맛, 늘어진 패맛도 약간 남아있고 아직은 그래도 갈 길이 멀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미묘한 차이인데 중앙 쪽을 먼저 백이 이렇게 선수 교환을 하고 다시금 좌상귀를 잡아서는 또 살짝 약간 정도 백이 앞서 나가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이 바둑은 백이 조금 도망갔다가 흑이 따라오면은 또 살짝 도망가고 또 백이 결정타를 날릴 수 있을 때 또 머뭇머뭇 거리다 또 살짝 추격을 당하면 미세해지고 계속해서 그런 흐름이거든요. 여전히 백이 약간 앞서 있는 국면에서 요 이선 단수 친 거 그리고 이 굴복시킨 것까지는 좋았고요. 이건 백이 아주 잘 뒀고 아직도 좀 확실히 이겼다라는 생각을 안 했는지 계속해서 이제 괴롭히고 있어요. 그 가장 주된 요인은 이 우하귀 쪽에 패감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패는 언제든지 자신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 하변도 찌르고 이은 것은 이제 결국은 패감이죠. 패감이 많기 때문에 이 패가 자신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를 끄는 수는 결국은 이 패를 백이 거의 이기니까, 이렇게 해서 이기니까 만약에 단수 치면 이 단수를 쳐서 넉점이 잡혀서 이거는 곤란해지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제 실전처럼 받으면 원래 정수는 이제 이 단수 맛을 없애려면 느는 건데 좀 버텼고요. 아마도 이걸 치면은 그냥 다 따내서, 그리고 이제 하변을 우하를 정리를 하면은 빵 따내면 했지만 대마가 살기 어렵다 그런 뜻이고요. 백은 다시금 패를 들어갔고 약간은 악수 패감이긴 하지만 하변패가 워낙 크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흑도 백이 단수 쳐서 잡히는 게 있어서 받았고, 요렇게 또 해소를 해서는 다시 또 백이 약간이라도 우세합니다. 결국은 흑이 한 번도 우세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 바꿔치기도 백이 손해보는 것은 없었다라는 거고요. 석점 잡은 게 이미 선수로 10집 이상 이득이고, 좌상기 물론 상변 쪽에서 없어진 것도 제법 크지만 선수로 10집 이상 이득 보고 상변 단수 치는 게 또 값어치가 있어서 이 바꿔치기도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 최후의 결정타가 약간 앞서 있는 국면에서 최후의 결정타가 이 장면인데요. 이 장면에서 얘기를 하다가 최후의 결정타를 날리는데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이 입구자로 나온 것은 이 패 찌르면 여기를 찝어서 패를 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 보통은 이겨있는 쪽에서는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여전히 전체적으로 백이 워낙 두터워서 패감이 많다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이제 반대쪽 나가서 패를 했는데 거의 뭐 얼추 비슷하고요. 자체 패감도 이게 해소하면은 이렇게 연결해서 거의 뭐 이득이 없다는 얘기죠. 여기. 결국은 패감이 없어요. 결국은 우하기 쪽에 백이 초반에 만들어 놓은 저 모양이 패감이 많아서 백이 석점 단수치고 따내니까 패감이 말랐죠. 더 이상 둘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돼서 이제 결국은 바둑이 끝이 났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리쉬안하오는 여전히 초반부터 앞서 나가는 그 뭐랄까 그 인공지능 공부가 철저히 잘 돼 있다 뭐 이런 느낌이 들었고, 리친청은 불리해진 이후로는 계속해서 추격하고 따라붙고 추격하고 따라붙고 그 연속이었는데, 조금 도망갈 만하면은 리쉬안하오도 약간씩은 실수를 하기는 했어요. 아무튼 이 리쉬안하오가 치팅 의혹에서 아직까지 벗어나고 있지는 못합니다만, 만약에 이제 우리나라에 왔을 때, 우리나라에 와서 이제 오프라인 대국에서 이와 같이 훌륭한 내용의 바둑을 계속 보여준다면은 의혹을 벗어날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대면 대국에서 형편없는 내용의 바둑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씻을 수 없는 오점이 될 것 같기도 해요. 아무튼 리쉬안하오의 이 치팅 의혹 사건은 시간이 지나고, 올해나 뭐 올해 뭐 하순이나 내년쯤 돼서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밝혀질 일 같아요. 아무튼 리쉬안하오 오래간만에 등판을 했는데 이 신진서 구단과 동료인 수보울 항저우의 리친청을 상대로도 그래도 꽤 좋은 내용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의혹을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없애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동영상 흥미가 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